오늘 올해 첫 영상인데 이 분도 안 되는데?
새해부터는 할 말만 하기로. <laughs> 남자가 좋아하는 티를 내는 게 좋아요? 숨기는 게 좋아요?
나는 내는 게 좋아요.
저도요.
<laughs> 네.
영상은 여기서 끝이 납니다. <laughs> 안녕.
근데 그게 내가 그 사람한테 마음이 있다는 전제하에 티를 내는 게 좋다.
아, 맞다.
나는 그 사람이 싫은데 무작정 막 티를 내면 부담스럽지.
어, 맞아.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티를 내면 좋고, 내가 별로 생각이 없는 사람은 티를 안 내고, 나중에 약간의 호감이라도 있었을 때 그때 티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반대의 경우가 되게 많지 않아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한테 그닥 표현을 안 하고, 내가 별로인 사람은 계속 표현을 하고.
그것은 우주의 신비 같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과 같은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마음이 있는데 티를 내야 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 된다면 일단 티를 내는 게 차일 때 차이더라도 티는 내는 게 낫지 않아요? 혼자 마음 졸이느니?
일단 티를 한번 내보고 여자의 반응을 본 다음에 반응이 긍정적이다? 그러면 계속 티를 내도 될 것 같아요.
티 어떻게 내? 티를 줘?
네? 뭐 홍차예요? 아니면 티셔츠예요? <laughs> 아, 밀크티.
밀크티. 그냥 남자든 여자든 마음이 있으면 일단 티는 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 티를 안 내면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되게 궁금해하다가 지칠 수도 있잖아요.
설사 그 티를 냈을 때 반응이 나쁘더라도 일단은 티를 내보고 상대가 진짜 마다한다 그러면 점, 접어야지.
음. 그러면 이제 홍차를 마시는 걸로.
오늘 올해 첫 영상인데 이 분도 안 되는데?
새해부터는 할 말만 하기로. <laughs>
<laughs> 그러면 쇼츠로 올려야지.
좋다, 좋다. 근데 이거 올려주신 분이
엔젤님이에요.
완전 포커페이스 자신 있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거 자기만
<laughs> 자기만 모른다? 바보.
사실은 복사기도 다 알고 있는데 자기만 포커페이스 잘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
바보, 바보.
그 사랑은 감출 수가 없잖아요.
눈빛을 못 숨겨요. 아무리 표정이 포커페이스라고 해도 눈빛이 계속 따라다니는데 어떻게 숨겨요?
이게 내가 표현을 했는데 상대가 모르는 척한다 이러면 마음을 접어야 되지만 일단은 표현을 하자. 어떻게 티를 내줬으면 좋겠어요? 나를 좋아하는 마음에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다. 뭐 잦은 연락도 있고 작은 선물도 있고.
갑자기 연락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연락을 자주 한다? 그럼 확실히 티 나는 것 같아요. 무슨 용건 없이 연락을 하는 거. 용건이 있으면 아, 이 사람 이것 때문에 연락했구나 싶은데 용건 없이 연락하면 이 사람 뭐지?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그 용건 없이 하는 연락이 너무 재미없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laughs> 그건 아, 그러면은 이제 티 안 내는 것만 못하는 게 돼서. 근데 그 잦은 연락도 그냥 내가 아, 티를 내야지 하고 내는 게 아니라 아, 이 사람 뭐 하는지 궁금해서 뭐 하냐고 물어보고 또 뭐 이거 같이 하지 않을래? 해서 연락하고 또 이거 필요하지 않아? 라고 해서 건수 만들어가지고 연락하고 이런 식으로 되잖아요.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티가 나겠죠.
음, 그럼 거, 여자가 거절 의사를 밝히고 있다면 어떻게 눈치챌 수 있어요?
네?
그 잦은 연락에 점점 처음에는 뭔가 싶어서 답장을 바로 하다가 나중에는 읽씹을 할 때,
그치, 반응이 그러면은 관심 없는 거겠죠.
뜨뜻미지근할 때, 그러면 딱 좋아한다 이런 말도 해보지 않고 그냥 마음을 접어요?
<laughs> 슬프잖아요.
근데 감정은 강요해서 되는 게 아니니까.
그 텐션을 상대방도 같이 맞춰줘야겠죠. 근데 그게 맞지 않으면 한 발 물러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장님은 어떻게 티내줬으면 좋겠는데요. 먹으러 가자.
나는 말로 해줬으면 좋겠어.
빵, 빵집 사줄게.
아, 요즘 빵 별로 재미가 없어서.
부동산, 부동산. <laughs> 어느 땅 봐둔 데 있어? 가자.
어, 나 차라리 드라이브 하러 가자 이런 거 좋을 것 같아요.
어, 드라이브 하면서 여기가 내 땅이야. <laughs> 네가 지금 밟고 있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이제 상상만으로 행복해지네요.
티가 팍팍 나네요.
아, 그런 티라면 언제든 환영. 하면 안 돼?
중개업자고 막.
아,
<laughs>
끝.